안녕하세요. 아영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임대주택의 자격 조건 3가지, 소득, 자산, 자동차 중 자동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주 하는 질문을 모아서 7문 7답을 만들어 봤어요. 먼저 금액 기준을 설명하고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임대주택의 차량가액은 금액으로 정해진 기준이 있습니다. 2020년 기준 2468만원 이하, 이 금액에 해당돼야 임대주택에 지원할 수 있고 또 계속 거주가 가능합니다. 장기전세주택은 금액이 조금 더 높은데 2764만원입니다. 2019년에는 각각 2499만원, 2799만원이었는데 올해는 감소했습니다. 소득은 최저임금이 오르고 자산은 인플레이션이 있으니까 매년 올라가는 게 당연하지만 자동차는 매년 감가상각되죠. 가치가 감소합니다. 그래서 기준이 오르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해요. 내 차는 얼마일까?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임대주택의 세 가지 조건, 소득, 자산, 자동차는 임대사업자인 SHLH가 직접 조사하는 것이 아니라 보건복지부 산하 사회보장정보원이 합니다. 임대사업자는 의뢰를 하고 그 결과만 받기 때문에 자동차 가액이 얼마로 조회될지 전혀 알지 못해요. 그래서 직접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데 바로 보험개발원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제작사, 모델명, 연식 이런 조건들을 넣으면 금액이 나와요. 이 금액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2019년 한 해 가장 많이 팔린 그랜저는 이 정도 가격이고 모닝은 이 정도입니다. 조건은 임의로 넣었습니다. 외제차, 신형 자동차의 경우 보험개발원 홈페이지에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 지자체에서 과세하기 위해 만든 차량 시가 표준액을 참고해서 산정하고 두 가지 모두 없는 경우 보건복지부 자체 기준에 따라 산정합니다. 차량 시가 표준액으로 자동차 가액을 산정할 때 취등록세는 제외되지만 부가세는 포함됩니다. 또 포함되는 옵션도 있고 제외되는 옵션도 있다고 해요. 결론, 내 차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해 볼 수 있는 정도일 뿐 정확한 금액은 알아볼 수 없어요. 예상만 할 수 있습니다. 보험개발원 홈페이지는 조회할 수 있는 횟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국세청 홈택스를 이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조회 발급, 승용차 가액 조회, 자동차가 두 대 이상인 경우는 어떨까요? 각각의 자동차 가액 중 비싼 차를 기준으로 합니다. 예를 들어 2,400만원, 1,600만원, 차가 두 대 있다면 비싼 차인 2,400만원이 선택되고 그럼 2,468만원 이하니까 임대주택 신청이 가능해요. 두 대의 가격을 합치는 게 아닙니다.
개별 승용차 가격이 기준이니까요. 다만 총 자산에는 두 대의 가격인 4천만 원 모두 포함됩니다. 영업용 차량, 화물차, 개인택시, 중고차 매매업의 경우는 어떨까요? 자동차 가액은 비영업용 승용차에 한해서 적용됩니다. 따라서 영업용인 화물차, 택시, 중고차 매매업의 차량은 제외예요. 당연히 총 자산에는 포함되고요. 15인승 스타렉스, 트럭은 어떨까요? 자동차 가액의 대상은 승용 자동차입니다. 승합차, 트럭은 제외예요. 버스, 포크레인, 용달차, 화물차 등등 승용차가 아니면 제외입니다. 마찬가지로 총 자산에는 포함됩니다. 지분을 나누어 구입한 경우는 어떨까요? 세 가지 경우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부부가 지분을 5대5로 나눈 경우. 등본상 세대 구성원과 나눈 지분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전액 자동차 가액으로 잡힙니다. 제3자와 지분을 5대5로 나눈 경우, 등본상 세대 구성원이 아닌 사람과 지분을 나누면 지분만큼만 자동차 가액으로 잡힙니다. 4천만 원이라면 내 지분은 2천만 원이니까 자동차 가액 기준을 충족합니다. 임대주택 신청 가능해요. 자산 심사 후 지분을 5대5로 나눈 경우, 지분을 나누기 전 조사한 차량가액이 기준을 초과한 사실이 명백하니까 소명할 수 없습니다. 전액이 자동차 가액으로 잡힙니다. 정부나 지자체의 보조 대상인 저공해 자동차를 중고로 구입한 경우는 어떨까요? 중고차의 경우에도 위 조항을 적용받아 보조금을 제외한 금액으로 자동차 가액이 산정되고 임대주택 신청 가능합니다. 장애인 사용 자동차는 어떨까요? 장애인 사용 자동차는 자동차 가액 기준에서 제외입니다. 임대주택 신청 가능해요. 임대주택 자동차 7문 7답 정리하겠습니다. 자동차 가격은 임대사업자도 모릅니다. 추정은 보험개발원과 국세청 홈택스에서 할 수 있어요. 자동차가 2대 이상이면 비싼 차로 보고요. 비영업용 승용차가 대상이니까 영업용 그리고 승용차가 아닌 자동차는 자동차 가액에서 제외다. 지분은 등본상 세대 구성원이 아닌 사람과 나눠야 효과가 있다. 저공해 자동차 보조금은 차량가액에서 제외다. 장애인 자동차는 제외다. 한 가지 더. 렌트카는 내 명의가 아니니까 당연히 제외겠죠? 아영이는 자동차가 없어서 자동차 가액 기준에 무관합니다. 아영이가 좀 더 크면 필요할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아이가 있으면 대중교통보다 자동차가 편리하니까요. 아영이에게 보여줄 우리나라의 숨은 명소들도 많고요. 한 가지 팁을 더 알려드리면 소득이든 자산이든 조사일이 기준이라는 거예요. 만약 조사일이 1년 뒤라면 1년간 감가상각될 것을 계산해서 기준이 넘는 자동차를 구입해도 됩니다. 조사 시점에만 넘기지 않으면 되니까요. 자동차의 감가상각률은 의외로 엄청 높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임대주택 자동차에 대해서 7문 7답의 형식으로 정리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는 임대주택의 다른 조건들도 정리해 드릴게요. 그 밖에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확인 즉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